챕터 사 피씨 마이박스 사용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피씨 마이박스 사용하기니까요. 음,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이용해서 어, 사용을 해볼게요. 마이박스가 이미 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마이박스 이게 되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서 네이버를 이제 가시면 되겠어요. 네이버. 음, 당연히 이제 네이버는 회원가입을 다 하셔야 되는 거죠. 네이버 회원가입. 그래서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예, 기본적으로 이제 모두 동의하시고, 예, 확인 누르시고, 아이디, 아이디 비밀번호 두 번 똑같은 걸 넣어 주셔야 되고, 이름, 생년월일, 예, 네자, 연은 네자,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칠 년 이런 식으로 천구백육십칠, 천구백육십구, 천구백사십팔 이런 식으로 넣고, 월 골라서 넣어주시면 되고, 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별, 남녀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이메일은 선택사항이니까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요. 휴대폰 번호를 여기다 넣고, 아, 전화번호를 여기다 넣고, 인증번호 받아서 문자로 휴대번호, 휴대폰 번호로 문자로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와요. 여기다 넣고 가입하기 하시게 되면 가입은 금방 끝납니다. 회원가입은 여러분 직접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가입이 되어 있다는 전제 조건에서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 거죠. 로그인 하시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사-, 방금 전에 가입하셨던 것 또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면 여러분의 네이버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게 되면 이렇게 등록할 거냐 물어보는데 비밀번호 등록 안 함-, 하시면 되겠어요. 어, 등록하셔도 개인적으로 쓰는 컴퓨터에서는 괜찮지만 교육장 이런 데서 쓸 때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저기 메일 있어요. 메일. 메일 누르시고 상단에 보시면 여기 이게 이제 마이박스가 됩니다. 마이박스.
마이박스 들어오시게 되면 어, 첫 화면을 파일로 해놨잖아요. 파일로 해놔서 음, 교재랑 좀 다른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뭐 이것이 이제 만약에 동영상으로 돼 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문서로 돼 있다면 문서만 나오고, 모든 사진 하게 되면 모든 사진 나오게 되는 거고요. 앨범 하게 되면 앨범으로 구성되는 게 되는 거예요. 모든 파일 하게 되면 모든 파일, 최근 누르게 되면 최근에 올려진 것들만 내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함께 보기 누르게 되면 약, 그러니까 우리 함께 보기 있었죠? 모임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열리게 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이제 보이는 게 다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외관 모임 이렇게 올려진 걸 여기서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 설정하시는 거를 보시게 되면 환경 설정이 여기 있어요. 맨 오른, 왼쪽 맨 아래 보시면 환경 설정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기본 화면 있죠? 기본 화면. 이게 폴더로 돼 있다고요. 폴더. 네이버 마이박스 사용 시 자주 사용하는 화면을 기본 화면으로 쓰세요. 쓰시오라고 돼 있어요. <coughs> 스토리로 원하시면 스토리 설정하시고 확인. 자꾸 이제 마이박스를 다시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교재 스토리로 하시게 되니까. 근데 어, 이게 그렇게 어, 좋은 방법은 아니니까 음, 포, 어, 폴더로 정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여기서 폴더는 이제 모든 파일이라고 나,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사 다시 삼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음, 내 컴퓨터에 마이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한번 하시는데, 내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을 마이박스 올리는 거예요. 그럼 상단에 여기 올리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올리기가 이쪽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게 화면이. 예. 그러니까 어, 교재를 만들고 나서 또 바뀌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순, 이게 계속 바뀝니다. 이게 그냥 깔끔하게 또 올리기 이거 누르시면 돼요. 위치는 좀 바뀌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파일 올릴 거냐 폴더 올릴 거냐, 파일을 올리기, 음, 파일, 음, 내 사진을 찾아서 내가 있는 거 올리겠다. 아니면 사진 해가지고 이 사진에 있는 거 예, 해서 선택하고 열기 하시면 이제 파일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어디에 올릴 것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게. 그럼 나는 저, 뭐 종로구에 올리겠다. 뭐 종로구에 올리겠다. 확인. 올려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 마이박스에 내 컴퓨터에 있는 걸 올려봤습니다. 뭐 그리 어렵지 않죠. 예.
만약에 이제 또 올리겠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파일 올리기 하시는데 음. 로컬 디스크 C 드라이브에 뭐 컴퓨터 활용 폴더에서 올려야 되겠다. 포토스케이프 샘플에서 올려야 되겠다. 뭐 어디든 괜찮아요, 이거는. 예. 그래가지고 선택해서 열기 하게 되면 어디로 올릴까요? 물어봐요. 이게 나는 마이박스 여기에 이 마이박스의 폴더를 만들어서 올리겠다. 그럼 새 폴더 만들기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폴더 이름을 한글로 뭐 이태원이다. 그럼 이태원 엔터 치고 확인 누르게 되면 이 사진은 이태원 폴더에 전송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게 되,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어, 왼쪽에 보시면 이제 사진 폴더라고 있거든요. 왼쪽에 사진 폴더 누르시게 되면 음, 사진이 들어가 있는 폴더는 다 보여줘요. 방금 전에 이태원이라고 하나 올린 거 있었고요. 그리고 종로구에서 올린 게 있었고, 그쵸? 종로구 누르, 눌러서 들어가 보니까 방금 전에 이 사진 올린 것, 예. 그리고 사진 폴더로 해서 나오게 되면 이태원 하게 되면 이제 요 사진이 올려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뒤로, 뒤로 해서 나오면 되고, 여기선 뒤로보다는 여 앞에 폴더를 눌러서 나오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태원이다 이렇게 들어왔다. 여기서 올리기 하셔갖고 파일 올리기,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사진 찍어서 여기다 올리겠다라고 하시면 여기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디다 올릴 건가 또 정해줘야 돼요. 완료하시게 되면 이쪽으로 사진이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제 음, 마이박스에 올려진 것을 내 컴퓨터로 다운받아야 되겠다라고 하신다면 일단 사진이 있는 곳을 가셔야 되겠죠. 어, 뭐 모든 사진 하셔도 되겠고요. 모든 파일 하시게 되면 이런 폴더가 열려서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음, 종로구다. 종로구인데 이 사진을, 요 세 개 사진을 컴퓨터에다 받고 싶다. 하나, 둘, 셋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내려받기 하시면 돼요. 요거 허용하셔야 돼요. 음, 이게 여러 개의 파일을 받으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일단 허용하시게 되면 여러 개의 파일이 받아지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어디에 다운받아졌느냐? 이쪽으로 가서 어, 폴더 열게 되면 다운로드 가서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제 다운이 받아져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세 개가 다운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폴더를 묻지 않으면 무조건 다운로드에 와 있다라는 얘기예요. 옛날에는 이제 아, 아, 자동으로 압축이 되고 막 그랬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압축 안 되고 바로바로 예, 다운로드 폴더에 풀려지게 됩니다. 혼자 해보기도 해보시고요. 예, 연습 많이 해서 실력 쌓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